제가 비주얼 리터러시 연구회를 하고 있는데 비주얼 리터러시 연구회는 그 초등부터 고등 그리고 사회적으로 이제 강사분으로 계신 분들도 계시고요. 특수 선생님들도 계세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특수 선생님들도 다 적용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비주얼 thinking인 것 같아요. 그리고 초등학교 저학년에게는 제가 볼 땐 더 좀 효과적이지 않을까. 왜냐하면 아직은 글이나 이런 것들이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한테는 그림을 가지고 아이들이 생각을 드러낼 수 있고 드, 들을 수 있어서 비주얼 thinking이 굉장히 효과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뭐 낙서 게임 같은 경우에는 낙서를 하면서 그 안에서 찾는 거예요. 내가 막 낙서한 거에서 고래도 찾아보고 뭐 하트도 찾아보고 나비도 찾아본 것을 다시 한글로 쓰면서 한글 공부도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안전교육. 안전교육을 할 때도 제가 에듀니티에 있는 안전카드를 가지고도 안전교육 하면서 비주얼 thinking을 했었는데, 내가 어떤 저희 경기도에서는 나침반 안전교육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교육을 듣고 그냥 자 여기는 피피티대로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하고선 끝을 나면 아이들이 거기서 끝이 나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너희들만의 방법으로 비주얼 thinking을 해보자 라고 얘기를 하면서 표현을 하면 아이들이 그걸 잊지 않아요. 특히 이제 작년 같은 경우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아이들이랑 비주얼 thinking을 하면서 음, 선생님 아들이 지금 막내 아들이 아직 한글을 몰라. 이런 유치원 친구들한테도 이것을 이해할 수 있게끔 우리가 표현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했더니 아이들이 그걸 순서대로 하면서 되게 자유롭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가서 저희 아이한테 보여줬거든요. 그랬더니 아이가 엄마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야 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반응 좋았던 건 친구들한테 또 가서 어, 너희들 거를 우리 아들이 보고서는 어, 이해했어 하면서 또 격려해주고 칭찬을 해줬었고요. 또 이제 가끔 보면 학급에서 좀 뒤처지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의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는 내가 글을 썼을 때 글씨로 표현을 하거나 했을 때 친구들이 내가 틀린 글씨나 이런 거 갖고 나 이거 글씨 틀렸어, 아니면은 이것도 이렇게밖에 못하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비주얼 싱킹 할 땐 그냥 똑같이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그 글씨 쓰는 거에서 좀 부담을 좀 적게 갖더라고요. 근데 물론 글씨를 아예 글을 배제할 수는 없지만 그 아이가 짧게 쓰고 이 친구랑 얘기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비주얼 싱킹 한 다음에 이건 어떻게 된 거야 하면 아 이거는요 이러면서 그 아이가 설명을 하면서 이 아이의 모든 생각을 들을 수 있어서 아이들이 놀라는 거죠. 어, 저 친구가 저런 생각을 갖고 있었구나. 와 대단하다 하면서 아이들이 서로 격려해주기도 하고 박수를 쳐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가끔 보면 이제 좀 이렇게 산만한 친구들이 있는데 산만한 친구들도 이 시간에는 정말 조용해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조용할 수 있지 해서 제가 동영상을 찍을 정도로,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할 때 집중하라고 조용한 음악을 틀어놓는데 그 클래식 음악 소리밖에 안 들리고 펜 소리만 들릴 정도로 아이들이 되게 집중해서 그리는 표현을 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되게 아이들을 보면서 부진하든 아니면 잘하는 아이는 잘하는 대로 정리하거나 아니면 자기 것을 표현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